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2024 전국 방송문서 미디어 선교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달 생명의 말씀 선교의 국내 선교 소식은 2024 추계 수양회 소식입니다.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고 곡식이 무르익는 계절과 함께 찾아온 2024 추계수양회. 전국에서 잃어진 영혼들을 구하기 위해 갈릴리 수양관에 모였습니다. 이번 추계수양회는 9월 27일부터 30일까지 3박 4일간 진행되었습니다. 믿음관에서는 성인 말씀이, 소망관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총 7번의 성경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말씀이 전해지는 수양관 곳곳에서는 말씀을 새로이 들으시는 영혼들을 위해 희생과 헌신의 손길이 함께했습니다. 셋째 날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자, 여기 처음에 전도할 때는 6년 걸렸어요. 형제님이 세상에 나를 6년이나 걸려갖고 여기로 오게 됐구나 싶은 게 더 미안하고 고맙고, 언젠가 나를 버렸으면, 나를 더 안 끌어들였으면은 나가 이 자리에 지금 이 자리에 없을 것 아니냐 이런 생각에서 더 고마워요. 나는 그동안에 하느님이 살아계신지 그런 것을 전혀 몰랐는데 이 교회에 와갖고 아, 하느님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피로 나의 과거 미래의 죄를 다 사해 주셨구나 하는 마음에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내가 새 인생을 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는 내가 꼭 가야 된다. 어떻게 하든지 죽기 전에 우리 승훈이 소원을 들어줘야 한다. 하나님 말씀 듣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고 천국으로 가게 됐네요. 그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승훈이가 내가 구원 못 받았으면 울고 울고 갈 건데 웃고 갈 수 있어서 고맙고, 이제 죽어도 눈 감고 죽을 수 있고 너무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 첫 번째 순종, 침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은혜로서 보답하고 싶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영원한 속죄 다 이루었다. 이게 가슴에 제일 남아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했던 2024 추계수양회. 아직 잃어진 영혼들이 많기에 더 많은 영혼이 속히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달 생명의 말씀 선교의 세계 선교 소식은 볼리비아 춘계 수양회 소식입니다.
남미의 심장이라 불리는 나라 볼리비아. 최근 심각한 기상이변 속에서도 전도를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춘계 수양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볼리비아 춘계 수양회는 총 3차에 나뉘어 지역별로 진행되었는데요. 1차는 동부권 교회들이 9월 7일, 8일에 산타크루스 교회당에 모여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성인 말씀과 중고등부 집회, 초등부 집회로 나뉘어 말씀이 전해졌고 상담과 성찬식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2차는 중부권 교회들과 한국 선교팀이 10월 12일, 13일에 꼬차밤바 지역에 모여 수양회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장소를 빌려 진행한 수양회로 열악함이 있었지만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복음이 힘있게 전해졌기에 더욱 감사가 되는 수양회였습니다. 11월에는 라파스 교회와 엘 알토 교회, 오루로 교회 등이 모여 3차 춘계 수양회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세계 선교 일정입니다. 아시아 대륙의 파키스탄, 필리핀 앙헬리스, 바이바이, 술탄 쿠다랏, 라가이, 라피다리오, 필리핀 퀘존 동부, 바따안, 마닐라, 스리랑카 콜롬보, 튀르키예 이스탄불, 일본 동경 신주쿠, 인도 전도인 교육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칠레 안토파가스타, 에콰도르 키토스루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이에게 전해지는 그날까지 선교의 소식이 함께합니다.